전도서 3장 1절에서 5절입니다. 모든 일에는 다 때가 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마다 알맞은 때가 있다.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다. 죽일 때가 있고 살릴 때가 있다. 허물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다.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다. 통곡할 때가 있고 기뻐 춤출 때가 있다. 돌을 흩어버릴 때가 있고 모아 들일 때가 있다. 껴안을 때가 있고 껴안는 것을 삼갈 때가 있다. 아멘. 1절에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는 다 때가 있습니다. 알맞은 때가 있습니다. 때에 맞게 행해야 합니다. 때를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때입니까? 때에 맞게 행동하는 사람이 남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입니다. 일을 이룰 것입니다. 존경을 받을 것입니다. 이들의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고 했습니다. 태어나고 죽는 것은 사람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없습니다. 조절해서도 안 됩니다. 자살이 용납되지 않습니다. 자살은 하나님께 도전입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셨으면 감사하고 기뻐하며 살아야 합니다. 원하는 때에 아이를 낳고 싶어도 자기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전환 수술도 주신 것에 불만을 품는 것입니다. 성소수자가 차별을 받아서는 안 된다. 어느 정도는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캐나다 같은 나라는 성경을 설교하면 감옥에 갑니다. 성경을 설교하는 것이 죄가 되어서 감옥 가는 그런 차별은 정당합니까? 우리나라에서 현재 동성애를 한다고 해서 감옥 가는 것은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동성애가 권할 만한 일입니까? 무슨 차별이 있습니까? 동성애 하지 말라고 성경을 설교해서 감옥에 가는 차별이 있는 나라가 되어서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말할 자유도 없습니다. 언론의 자유도 제한하는 것입니다. 2절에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다고 했습니다. 아무 때나 심는다고 나무가 사는 것이 아닙니다. 식목일이 있고 나무에 따라서 심어야 할 때가 다를 수 있습니다. 뽑아야 할 때에 뽑는 것이 농사일입니다. 대체로 식물은 봄과 가을에 꺾꽂이를 하거나 옮겨 심으면 잘 삽니다. 돈냉이는 노지에 심어 놓기만 하면 계속해서 뜯어먹을 수 있습니다. 실내에는 심어도 살지 못합니다. 손쉽게 좋은 먹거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채소를 키워서 그렇게 먹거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농사를 짓는 사람은 계절 감각이 있습니다. 때에 맞게 씨를 뿌리고 거두어야 합니다. 3절에 죽일 때가 있고 살릴 때가 있다고 했습니다. 짐승을 도살할 때가 있고 죽어가는 짐승을 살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자기를 죽이고 제약을 죽여야 합니다. 징벌을 받을 때가 있고 위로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씨를 뿌렸는데 너무 싹이 많이 나면 솎아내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다 제대로 자라지 못합니다. 저도 건물 옥상에 채소를 키웁니다. 싹이 많이 나면 솎아내서 먹습니다. 싹을 틔운 식물이 건강에 좋습니다. 보약입니다. 성경에는 죽이라고 할 때가 있고 살려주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무조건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만 해야 합니다. 죽이라고 하시면 죽이고 살리라고 하시면 살려야 합니다. 3절에 허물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다고 했습니다. 헌 아파트는 허물어야 합니다. 새로 지어야 합니다. 잘못되고 불의한 관행을 없애야 합니다. 정의를 세워야 합니다. 나라가 망할 때가 있고 회복할 때가 있습니다. 헐거나 세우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속하는 것입니다. 사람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허물고 세워야 합니다. 오늘은 무엇을 허물고 무엇을 세워야 합니까? 4절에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다고 했습니다. 통곡할 때, 기뻐 춤출 때가 있습니다. 결혼식장에 가서 웃어야 합니다. 장례식장에 가서 울어야 합니다. 신자가 많은 교회에서는 아침에 장례식에 가서 울고 오후에는 결혼식에 가서 웃어야 합니다. 같은 날 장례식과 결혼식이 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울고 웃는 것을 거꾸로 하면 큰일 납니다. 원수가 될 수 있습니다. 무엇을 두고 기뻐하며 무엇을 두고 울어야 합니까? 이 일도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합니다. 5절에 돌을 흩어버릴 때가 있고 모아들일 때가 있다고 했습니다. 적의 도성을 점령했을 때는 돌을 흩어버려야 합니다. 농가 밭에 돌을 던져서 폐허로 만듭니다. 자기 성을 쌓을 때는 돌을 모아야 합니다. 일제가 숭례문 성벽을 헐었습니다. 1900년 초에 일본 왕의 아들이 방문한다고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런 숭례문 성벽을 다시 쌓았습니다. 일제가 헐은 것을 다시 만들었습니다. 진정한 독립은 이런 식으로 점차적으로 되어가고 있습니다. 남대문 시장도 숭례문 시장으로 이름을 바꿔야 합니다. 남대문은 더 이상 없습니다. 5절에 껴안을 때가 있고 껴안는 것을 삼갈 때가 있다고 했습니다. 첫날 밤에 신혼부부가 껴안아야 합니다. 그때 가만히 있는 것이 성결이 아닙니다. 자기 부인이라고 해서 아무데나 아무나 보는 데서 껴안는 것은 서양 사람들이나 하는 짓입니다. 동방예의지국 정세에는 맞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좋아하는 감정이 있어도 때와 장소에 따라서 표현을 하지 않는 것이 지혜요 미덕입니다. 사소하게 보이는 일에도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는 예외 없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모든 일에 때가 있습니다. 때에 맞게 행동해야 합니다. 오늘도 때에 맞게 행하시기 바랍니다. 때를 분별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때에 맞게 행동하겠습니다. 때를 분별해서 지혜롭게 행하게 하옵소서. 구하면 지혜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때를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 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재판이 지연되지 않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을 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을 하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군대도 갔다 오지 않고 국회의원 하겠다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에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고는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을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갇힌 자를 풀어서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공 음식들이 건강하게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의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학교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국가부채, 한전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흑염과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